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한번 눌러주시면 구독이 되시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저에게 문의 주셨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 최근 들어서 저에게 이제 문의가 들어오고 있으신데 그 고객님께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만약에 보상이 안 된다고 하면은 보험 가입하시는데 좀 주저하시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았고요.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이 보상이 된다면 가입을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문의해 주신 이 고객님의 회사에서는 굴삭기를 가지고 영업을 하시는 이제 회사인데, 굴삭기의 특징이 이제 지하 이렇게 땅을 많이 이렇게 파게 되죠. 땅이라는 곳의 특성상 잘은 모르지만요, 뭐 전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통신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땅 속에 매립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듭니다. 저에게 연락 주셨던 고객님도 바로 이 부분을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굴삭기 작업 중에 뭐 케이블선을 잘못 건드려 가지고 피해를 줬을 때 보상이 되느냐, 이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서 보상이 되는지를 이제 물어보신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변부장이 약관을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건설기계 영업배상 특별약관을 찾아보니 그 조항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하에 매설된 부분에 대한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또한 이 지하에 매설된 부분에 손해가 가서 2차 또 피해, 케이블이 손상이 돼서 케이블의 손해로 인한 또 추가 피해, 추가 재물 피해에 대한 보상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약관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굴삭기라든지 이제 건설기계 영업배상 보험을 가입하시려는 고객님께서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가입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계사 분들 중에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을 취급을 많이 하신 부분은 이 부분은 이제 그 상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을 별로 취급을 하지 않은 이제 설계사님들께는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